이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에서 어떤 것도 얻은 것 없이 들어와 놓고 국익을 위해서 협조해달라, 다른 목소리를 내지 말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없습니다. 지난 정부의 한미정상회담에 대해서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얼마나 억지로 까는 걸 많이 했습니까? 진짜 억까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인 성과가 많았는데도 빈손 외교라고 엄청나게 비판했어요. 근데 이번이야말로 진짜 빈손 외교입니다. 한미정상회담의 성과로 내세운 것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한미 간의 신뢰를 구축했다.
What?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한미 간에 원래 신뢰는 있었던 겁니다. 70주년이나 한미 동맹을 해왔고 그동안 지난 정부에서도 그렇고 한국하고 미국 사이에서는 신뢰관계가 구축돼 있기 때문에 이번에 관세 협상을 하더라도 일본이나 EU 대비로 좀 더 배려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다 기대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정반대였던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평소에 친중하고 친북하면서 계속해서 반미했던 것들이 이 관계가 안 좋아지니까 그 관계를 회복한 것을 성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성과가 아니죠. 당연히 신뢰관계는 구축돼 있던 것이고 성과를 얘기하려고 하면 관세를 좀 깎았다든지 아니면 일본 대비 적게 투자하고도 우리가 많은 거 얻어냈다든지 이런 게 성과 아니겠어요? 저는 묻고 싶어요. 뭐 하나라도 얻은 게 있나요? 뭘 얻었습니까?